간식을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몇 개 사봤어요. 편의점에서 산 쫀득모찌, 초콜릿, 밀크 카라멜 sea salt 이거 이따 먹어보고 토마토맛 감자칩, 모찌롤. 맛있다. 약간 조금 꾸덕한 요거트 질감이에요. 약간 고소한 맛도 나는 것 같은데? 그냥 우유 맛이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. 초코. 중간에 초코칩. 코코아 맛이 나요. 크림은 좀 달고 안에 박혀있는 초코칩이 조금 쌉싸름? 하긴 한데 또 그렇게 쌉싸름하진 않아요.
저희 집 강아지가 십자인대가 파열돼서 <clears throat> 수술하고 어제 왔거든요. 근데 움직이면 안 된다고 해서 울타리에 해뒀는데 <laughs> 너무 귀여워. 나온다고. <laughs> 나오면 안 된대. 너무 달 때 짠을 먹어줘야죠. 너무 궁금했는데 이거. 이만큼밖에 안 들었는데요? 이만큼? 뭐야, 공기야. 공기 과자야. 우와, 진짜 토마토 맛이 나요. 소스 토마토 맛이 아니라 과일 토마토 맛이 나요. 매만. 와, 편의점에 파는 토마토 주스 있잖아요. 그 맛이 나요. 그 맛이에요. 저번에 싸이순살 먹고, 아, 싸이순살? 핫 싸이? 그거 먹을 때 시킨 ranch 소스가 있어서 찍어 먹어볼게요. Ranch는 어디다 먹어도 맛있어. 맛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뭐가 박혀있어요. 이게 소금인가?
그림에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겉에가 캐러멜로 이렇게 감싸져 있고 그 안에 소금이 콕콕콕콕 박혀 있어요. 바구니처럼 뜯었어. 아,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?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. 오늘 한번 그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먹는 거냐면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으면 하나 더 해야지. 드디어 오랜 기다림 끝에 먹어보는 두바이 초콜릿. 좀 고급지다. <laughs> 이걸 실제로 먹어보다니. 어떡해! 어떡해, 나 몰라.
맛없으면 어떡하냐?
응?
맛없으면.
벌써 냄새가 고소해. 어?
너무 냉장돼 있는 거야?
<laughs> 그런 거 같은데?
아, 원래 좀 녹여서 먹는 거야, 원래?
아, 모르겠네. 이런 질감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?
그냥 뭐.
맛있다.
아, 맛있어. 다행이다.
얼만큼 줄까? 맛있다.
아, 너무 많다.
아니, 안 달아.
그거 먹고 남은 거 줘.
이거?
아니, 아니.
뭐?
먹고.
이거 먹고?
좋아하지도 않는 그거를 5만 원짜리 이렇게 먹고 싶잖아.
음!
약간 중독성 있다. 씹는 게. 아, 그러네. 뭔가 더 윤기가 있네.
저는 이렇게 라면에다가 김치, 배추김치 다 먹고 나면 무채가 남잖아요. 무채를 이렇게 넣어서 같이 먹는 걸 좋아해요. 이렇게 먹으면 면 먹으면서 오독오독한 식감도 같이 느껴지니까 더 맛있어요. 너무 매워. 먹겠습니다. 근데 중간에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. 너무 매워.